이렇게 나오죠. 분수 안 쓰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쓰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은 저기에서 eigenspace가 뭐가 나와요? 일, 삼인가요? 일, 삼. 일, 삼 이렇게 되네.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사실은 얘만 필요할 거예요. 그러면은 B는 대각화가 가능해져 버리니까 두 개의 일 차 독립인 eigenvector가 있게 돼버리잖아요. 그럼 대각 육 번에서 대각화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대각화를 하면은 내가 P tilde를 뭐라고? 여기 위에 람다 일에 대한 거 일, 일, 이, 그 다음에 여기에 일, 삼 이렇게 놔요. 이렇게. 그러면은 P tilde의 inverse의 B의 P tilde는 뭐가 돼요? D가 되는데, diagonal이 되는데, 이 diagonal은 어떻게? 얘의 요 eigenvector에 해당하는 eigenvalue 값이 와야 돼요. 요렇게. 그 다음에 영 이렇게 되고, 음, 빨간색으로 합시다. 여기에 해당하는 eigenvalue 값이 요 diagonal 밑에 와야 돼요. 어디에? 여기에 이, 여기는 영 이렇게 되겠죠. 요 값이 요렇게 와야 된다. 이렇게. 이해가 됐습니까? 요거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면은 이제 다 했어요. <laughs> 자, 여기 봅시다. A가, A라는 행렬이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대각화 가능했죠. P hat inverse의 A에 P hat가 D였어요. 맞죠? 이 D가 뭡니까? 요 D죠. 일, 영, 영, 이예요. 여기에 있는 거, 이거. 맞죠? 그 다음에 이 D가 이거하고 같으니까 tilde inverse의 B의 P tilde inverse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면은 자, 얘를 사이에 두고 얘와 얘가 같으니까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우리가 P hat의 inverse의 A의 P hat는 뭐예요? P tilde의 inverse의 B의 P tilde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양변에다가 뭐를 곱해요? 여기다 갖다 여기다 갖다가는 P tilde를 곱하고 이렇게. 맞죠? 그 다음에 이쪽에는 뭘 곱해요? P tilde inverse, P tilde의 inverse를 이렇게 곱하면은 식이 어떻게 돼요? P tilde의 P hat의 inverse의 A의 P hat의 P tilde inverse는 얘는 identity matrix가 되고 identity, identity가 되니까 이게 B 이렇게 나왔죠. 맞죠? 이해가 되셨어요? 자, 그러면은 자, 다 됐어요. P tilde의 P hat의 inverse A, P tilde의 P hat의 inverse의 inverse는 B. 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요거 요거 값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행렬에서 이런 성질 있지 않았던가요? 역행렬, 아, 저 역 inverse 계산할 때 A 곱하기 B의 inverse는 어떻게 돼요? B inverse 곱하기 A inverse 이렇게 되죠. 그리고 A의 inverse의 inverse는 A죠. 요 사실을 갖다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아, 여기 에이비는 여기에 있는 에이비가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요? 요 노란색으로 하면은 P hat의 inverse의 inverse의 P tilde의 inverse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P hat의 P tilde의 inverse 이렇게 되죠. 이해가 되셨어요? 뭔 얘기인지? 그러니까 요거하고 같다고. 요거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take 뭐를 P를 뭐 P tilde의 P hat의 inverse라고 택해버리면은 이 식은 P, A, P의 inverse는 B 이렇게 되네. 우리가 찾으라는 문제가 이건가요? 아, 이게 잘못됐네. 이거 다시 놔야 되겠네. 여기를 어떻게 놔야 되나요? 이거를 아, 요거를 요거의 inverse를 inverse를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이거 문제가 이렇게 잘못되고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 놓기를 이게 잘못 놨어요. 내가 미안해요. P를 이렇게 놓읍시다. P hat의 P tilde inverse라고 얘의 inverse라고 이렇게 놓읍시다. 맞죠? 그러면은 요 식은 뭐가 돼요? P의 inverse에 A가 되고 얘가 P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 됐습니까? 요거 P, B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얘가 사실은 P tilde에 P tilde에 아, 잠깐만요. P tilde, P tilde. 얘가 P가 돼야 되니까. 어, P가 되고. 아, 이게 잘못 났어요. 미안해, 미안해. 왜, 왜 이렇게 다 풀어놓고 이러지? 여기가 P가 나와야 되니까 P tilde에 P hat의 inverse에 얘를 P라고 놓아요. 그러면은 요식이 P의 inverse에 A의 P는 B 이렇게 돼요. 이 모양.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계산 다 했죠. 다 했습니다. P는 요거 계산하면은 뭐가 나와요? P의 hat에 P tilde의 inverse 이렇게 되죠. 맞죠? P의 hat이 뭐였나요? P의 hat이 아까 여기 어디다가 썼던 거, 아니, 지워버렸네. P의 hat은 어, Q, P의 hat이 아까 주어졌던 이 P의 hat하고 P tilde를 계산하면 돼요. P의 hat이 지금 어, 이게 P의 hat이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아마 일, 영, 어, 일, 일 이렇게 되고 P tilde가 P tilde가 요, 어, 요게, 요게 P tilde죠. 일, 이, 일, 삼의 역행렬이니까 일, 일, 영, 일 이렇게 역행렬 하면은 어떻게 돼요? 일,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분의 이렇게 돼가지고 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래서 계산하면은 하면은 얼마가 나오나요? 삼, 일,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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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영 이렇게 되고 영, 얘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영 이렇게 나오네. 이런 모양이 나오네. 아, 이해가 되셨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지막 계산은 이렇게 놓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해보시면은 어, 계산이 될 거예요. 뭐 여기 내가 급하게 하느라고 계산이 조금 틀렸을 수 있는데 그대로 맞춰가지고 계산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딱히 그렇게 어, 어려운, 그러니까 그, 어렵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쉽지는 또 않아요. 그렇게 문제가 기본적인 것들을 알아둬야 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대각화하고도 연관이 되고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